평택 브레인시티 마지막 초등학교 앞자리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착한 분양가 84타입 최소 필요금액 2400만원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35층으로 건축되며 7개 동 991세대 구성입니다. 주차대수는 1395대로 세대당 1.41대입니다. 사업지의 입주 예정일은 2028년 1월입니다. 세대의 구성은 전용 59와 84 두 가지 평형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84C 타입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기역자형 주방 구조가 기본 구조입니다. 발코니 확장 시 주방을 11자형 구조로 변형이 가능하며 주방 팬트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현관에는 넓은 현관 창고가 설치되며 환기창이 있는 주방 팬트리가 설치됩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를 하게 되며 아일랜드장이 설치가 됩니다. 안방에는 환기창이 2개가 설치된 대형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됩니다. 기준층 이상은 분양 금액이 동일하기에 고층을 원하시는 분들은 빠른 방문이 한 층이라도 높은 호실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내 최초 커튼월룩 시공을 하며 도보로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걸어갈 수 있는 단지입니다. 중, 고등학교도 도보 11분 거리에 위치하며 500병상 이상 규모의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이 도보 5분 거리 내에 위치하며 2030년 개원 예정입니다. 거실의 경우 기본 천장고가 2.3m이며 우물천장까지 2.45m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4억 6천부터 5억 1,700만 원입니다. 59타입의 분양가는 3억 4,100에서 3억 8천입니다. 모델하우스 운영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6시입니다. 담당 지정제로 운영되오니 방문 예약 꼭 하셔야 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상담은 상단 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